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의대 이제 나머지를 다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충청권 지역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호남권, 그 다음에 영남권에서는 이제 두 지역으로 나눠야 되겠죠. 그 대구 경북 지역이랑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이렇게 이제 나눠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빠졌죠. 제주대가 빠졌는데 제주도에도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충청권부터 이제 먼저 좀 살펴보시면, 충청권에 이제 의대가 어떤 의대가 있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대표적으로 이제 국립대 두 개가 있죠. 충남대, 충북대 이렇게 있습니다. 뭐 기존에 이제 충북대는 이제 정원이 너무 많이 늘었기 때문에 진통을 겪었던 학교입니다. 다시 이제 사십구 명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전형 구조가 예전으로 이제 동일하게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충청권은 이런 대학들이 또 많이 있죠. 사립대도. 첫, 첫 번째로 순천향대학교입니다. 순천향대학교도 뭐 실질적으로 이제 정원 규모가 이제 굉장히 많이 늘었던 학교입니다. 그죠? 근데 이제 거기도 이제 원상복구가 되게 되면은 어쨌든 이제 조금 의대 입결의 여파가 좀 큰 그 영향을 주는 그런 대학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가 있죠. 여기도 정원이 이제 많이 늘었다가 다시 이제 사십 명대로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니 의대가 두 개가 더 있죠. 을지대랑 건양대학교, 그리고 하나 글로, 건국대 글로컬 캠퍼스도 있습니다. 그죠? 세 대학이 이제 사십 명 규모로 선발을 했는데 다시 이제 그 증원이 됐다가 다시 원래대로 이제 돌아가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의대들은 뭐 실질적으로 첫 번째는 충남대 정도인데요. 충남대학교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이제 일반 전형 중에서는 이제 서류형하고 면접형, 하나는 일반 전형은 면접이 있는 전형이고요. 서, 그 서류형 전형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운용을 하는데, 보통 이제 여기에 이제 어떤 학생들이 많이 관심을 보이냐면은 이제 자사 특목고 학생들, 학군지 일반고에 있는 학생들 중에서 내신 성적이 그렇게 어중간하게 좋은 학생들이 있죠. 의대를 못 가는 내신일 것 같은데 그래도 충남대학교에서 학종을 하니까 좀 유연하게 우리는 뽑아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 기대를 하고 이제 지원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뭐 생각보다는 그렇게 이제 선발, 합격 확률이 높지가 않습니다. 높지 않은 게 아니라 거의 안 뽑힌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신 성적이 통상적으로는 한 일 점 삼 정도 내외 수준에서 합격 그 학생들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전국 단위 자사고나 특목고 학생들은 선발하지 않는다라고 봐도 과언은 아니죠. 보통 이 광역 자사고나 이제 일반고에서 내신 성적이 한 일 점 삼 내외, 한 일 점 이, 일 점 오, 일 점 사오 정도 요 수준에서 학생부 내용을 굉장히 잘 관리한 학생들이 거기 선발이 된다라고 하는 것, 그거를 좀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충남대학교는 이제 지역인재 전형을 중심으로 해서 교과 전형에서 좀 펑크가 더러 간헐적으로 나는 그런 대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수능 최저가 삼 합 사로 이제 높다 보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삼 합 사 맞추는 학생들이 순천향대가 교과 전형이 굉장히 크게 운영이 되거든요. 그렇게 지역이 이제 그쪽으로 많이 빠져버리게 됐을 때 충남대학교에서 이탈자가 많아져서 이제 조금 타락이 생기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천사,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시에서 삼 점 사 등급 정도 되는 학생이 학생부 교과전형 의대에 합격한 사례가 있죠. 거의 전설적인 사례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것도 사례를 충남대학교가 공개를 했어요. 컷을. 보통은 안 하기 마련인데 그 컷을 공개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충남대는 그 충청 지역은 그런 이례적인 사례도 좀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순천향대학교를 얘기를 할 차례인데, 순천향대학교는 이제 교과 전형에서 좀 특이한 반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요 다섯 개 교과 중에서 세 개 교과가 이제 더, 더 아주 잘한, 못한 교과 두 개를 빼고 잘한 교과 세 가지만 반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사회 교과에서 이 등급이 뜨고, 그리고 뭐 과학 교과에서 이 등급이 떴다. 그러면 나는 국영수만 반영해서 어, 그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지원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선발을 할 때 동점자들이 많아지게 되겠죠. 그 동점자를 선발하는 우선 선발 기준에서 영어가 첫 번째 기준으로 들어갑니다. 영어, 수학 요, 요 순서대로 가게 되니까 어쨌든 이제 영어하고 수학이 이, 다 일 등급이면서 나머지 이제 국어, 과학, 사회에서 어느 한 교과에서 모두 다 일 등급을 받은 학생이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이제 지원해 볼 만하죠. 그죠? 내신 성적이 조금 여의치 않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제 좀, 좀 특징적인 학생들, 과학 교과 성적이 좀 여의치 못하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순천향대 학생부 교과 전형에는 지원할 만한 여지가 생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을지대하고 건양대학교는 뭐 특별한 특징은 없습니다. 두 대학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건양대학교가 학생부 교과 전형인데 수능 최저를 반영하지 않는 이런 전형을 교과 백 퍼센트 전형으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는 굉장히 내신 컷이 높겠죠, 그죠? 그 일 점 공에 육박하는 수준의 내신 컷, 컷이 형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 그걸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을지대학교는 원래 수능 최저가 사 합오로 대단히 높은 대학이었는데, 뭐 일단 증원을 감안을 해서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형을 미리 발표를 했었는데, 그래서 미리 발표를 했을 때는 삼 합오로 낮췄습니다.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뭐 늘어난 인원을 사 합오나 되는 높은 수능 최저 기-, 학력 기준을 적용해서 선발하기가 쉽지 않겠다라고 판단을 했는지, 이제 그런 식의 이제 수능 최저 완화를, 완화 방안을 발표를 했었는데, 그게 이제 유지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따로 발표되면은 모집 영향을 살펴봐야 되겠죠. 그죠? 의대를 통째로 한번 변경사항을 정리해보는 단계에서 그걸 한번 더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건국대 글로컬인데요. 이 건국대 글로컬은 그렇죠, 지역 인재로는 교과 전형을 선발을 하지만 일반 전형으로는 학생부 종합 전형만 선발하는 대학입니다. 보통 이제 광역자사고 학생들이 지원을 했을 때 선발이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군지 일반고나 통상적으로는 내신 성적이 한 일 점 오 등급 내외가 되면은 충분히 지원할 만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근데 건국대를 지원할 때는 유의해야 될 사항이 뭐냐면은 이제 제가 늘 강조를 합니다. 건국대하고 경희대하고 가천대 요 세 대학을 지원을 할 때는 공동체 역량에 각별히 신경을 써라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건국대학교는 봉사활동 실적이라든지 리더십 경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이제 좀 꼼꼼하게 많은 비중을 반영을 한다라고 하는 것, 그걸 감안을 하시고 지원 라인을 결정을 하셔야 될 겁니다. 경희대학교도 공동체 역량을 많이 반영하지만 경희대학교가 리더십 중심의 공동체 역량 평가라고 한다면은 제가 경-, 건국대학교는 봉사활동 중심의 에, 공동체 역량을 반영한다라고 하는 것, 이걸 염두에 두시고 지원하면은 학종 평가에서 좀 더 이제 자기가 합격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좀 명확하게 가늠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호남 지역으로 이제 넘어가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호남 지역은 아주 대형 의대 네 개가 있죠. 전남북대, 그 다음에 원광대, 조선대, 이 네 대학이 전부 다 정원이 아주 큰 규모로 선발했던 의대들입니다. 뭐 전북대는 이제 서남대학교 의대 정원까지 떠안고 있었기 때문에 전국에서 가장 많은 인원들을 선발했던 학교라고, 의대 정원을 가지고 있던 학교였다라고 할 수가 있죠. 처음으로 살펴봐야 될 대학이 그래서 전북대학교입니다. 전북대학교가 뭐 지역인재도 그렇고 이제 일반 전형도 그렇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교과 전형에서 굉장히 높이 적용을 합니다. 일반 전형은 사 보에 과학 과목도 두 과목 평균 절사를 이제 반영을 하, 하게 되니까 굉장히 이제 내신컷이 수능이 어려운 해에는 많이 내려갑니다. 예전에 이제 선발 인원이 많았던 때에는 내신 거의 이 등급이 넘어가는 학생도 뭐 선발이 됐다라고 하는 소문이 들릴 정도로 내신 성적 구조가 좀 많이 이제 밑으로 컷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내 내신 성적이 조금 어중간한 학생이다, 그래서 의대, 의대를 가기가 조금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수능이 자신이 있으면 전북대 의대를 교과 전형으로 지원해보는 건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전라북도에 있는 원광대학교죠. 원광대학교는 원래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만 시행을 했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만 시행을 했는데 지역 인재를 중심으로 해서 학생부 교과 전형이 이제 신설이 됐고요. 내신에 약간의 이제 좀 여유가 있는 그런 대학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보통 일 점 이 등급이 넘어가면은 의대 합격은 어렵다 이렇게 예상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원광대학교 같은 경우는 학생부의 내용이 괜찮다라고 하면은 이 학생부 종합전형 일반 전형에서 이제 내신 성적 한 일 점 삼사 등급 정도 되는 학생이라 하더라도 이제 학생부 관리가 잘 돼 있을 경우에 지원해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또 특징은 뭐냐면은 아까 건국대학교 설명을 할 때 제가 설명 안 하고 넘어왔었는데 건국대랑 원광대학교는 재수생들이 지원을 해도 합격을 상당히 이제 좀 적극적으로 고려를 해주는 그런 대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재수생에 대해서 별다른 차별도 없고 오히려 어떻게 보면 지원을 시켜보면은 재수생을 지원시키면 학종에서 더 합격을 잘하는 경향이 있을 정도로 내신이 괜찮은 재수생들은 한번 지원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 전라남도로 가서 이제 전남대학교 의대는 전북대학교하고 차이를 보면 전북대학교는 수능 최저가 되게 높아요. 전남대학교는 수능 최저가 삼 점 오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역인재의 특징을 본다면은 전북대학교 지역인재는 일 점 사 등급 이렇게까지 이제 등급이 많이 떨어지는 케이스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전남대학교는 그 반대급부로 굉장히 극단적으로 성적이 높습니다. 커트라인이 지역인재에서 일 점 공대에서 커트라인이 형성되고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지역인재를 전남북을 공이 이제 운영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북대에서 수능 최저가 너무 높기 때문에 수능 최저 지원하기가 어려웠던 수능이 안 되는 학생들이 전북에서 전남으로 다 지원을 하게 돼요. 내신 성적이 좋은 학생들이. 그래서 전남대로 다 몰려가기 때문에 전남대학교 컷이 이렇게 올라간다, 지역인재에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건 일반 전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일반 전형은 전남대학교에서는 그래서 이제 안 뽑아요. 지역인재로만 백 퍼센트 다 선-, 교과 전형으로 선발을 했거든요. 전년도에는 그 전남대학교 지역인재 교과 전형이 증원의 여파도 있고 해서 굉장히 커트라인이 낮은 수준까지, 펑크라고 할 만한 수준까지 밑으로 내려갔었습니다. 근데 뭐 그걸 참고하면 안 되겠죠. 통상적으로는 내신 성적이 한 일 점 이 등급, 일 점 일 등급 선에서 높게 형성이 된다라고 하는 거, 그거를 감안을 하시고 지원을 해야 될 겁니다. 조선대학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또 삼 합으로 낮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역인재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선대학교는 원래 수능 최저를 사 합오를 반영하다가 점점 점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내렸거든요. 조선대학교도 이제 내신 커트라인이 한 일 점 삼 등급 내외로 일 점 이 등급 수준으로 높아졌다라고 하는 것, 그 정도로 기억하시고 교과 전형 지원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광대를 제외를 하고요. 원광대학교는 조금 학군지 지역 학생이나 그리고 내신이 조금 부족하다 하더라도 이제 뭐 학생부 내용이 좋은 학생들을 적극적으로 선발해 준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근데 전남대학교가 이제 뭐 학생 고교생활 우수자 전형 원, 전북대학교가 큰 사람 전형, 그리고 원광대학교가 이제 학생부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면접 전형을 시행을 하는데, 요 전형들은 뭐 주로 이제 학군지에 있는 일반고 학생이나 뭐 광역 자사고 학생이나 혹은 또 특목 자사, 전국 자사고 학생이나 이런 학생들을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이제 합격시켜주는 구조는 아닙니다. 대체로는 내신 성적이 아주 좋은데 수능 최저가 잘 안 되는 학생들, 이런 학생들이 교과 전형을 지원하기에 이 지원했을 때 합격하기가 힘들어서 이제 종합 전형이 조금 수능 최저가 낮은 고들 학교에 종합 전형을 지원을 하면은 잘 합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고 위주로 선발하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다 라고 하는 걸 기억하고 지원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영남 지역으로 넘어가서요. 대구 경북 지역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대구 경북 지역은 의대가 많죠. 어, 국립대인 경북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영남대학교가 있고 계명대학교가 있죠. 그리고 대구 가톨릭대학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경산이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대구 지역이라고 분류되는 지역에서는 의대가 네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주에 가면은 동국대 와이즈 캠퍼스 의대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총 다섯 개의 의대가 있는데, 경북대학교가 이제 뭐 전국에서 뭐 아주 드물게 원광대학교랑 경북대학교랑 한림대 이런 수준에서 이제 건국대 충 글로컬 캠퍼스 이렇게 이제 네 개 대학 정도인데, 일반 전형 전국 단위 모집에 있어서 예, 학생부 종합 전형만 시행을 합니다. 교과 전형은 시행을 안 해요. 경북대는 유명하죠. 학군지 일반고나 이제 광역자사 혹은 또 이제 전국 단위 자사고 학생들을 이제 잘 선발해주는 그런 의대로 유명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최근에 와서는 이제 내신컷이 좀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그래도 뭐 내신 성적이 한 일 점 칠 등급 정도 되는 광역자사고 학생들도 선발 사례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학생부 내용이 아주 좋은 그런 학생이라고 하면은 경북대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내신이 어중간한 경우에 지원해보는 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경북대학, 그리고 이제 이 경북대학교는 이제 다른 여러 대학들이 이제 뭐 학생부 평가를 할 때 진로 역량을 조금 평가를 약화시키는 방향으로 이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경북대학교는 오히려 이제 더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진로 역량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경희대학교, 가천대학교, 그리고 경북대 요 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거 어쨌든 진로 학생부 내용상에서 이제 그 의대 중심의 내용들을 아주 강하게 갖추고 있는 학생들이 지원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경북대는 이제 이런 종합전형 외에도 이제 지역인재 전형으로는 이제 교과전형, 종합전형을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경북대학교 지역인재 종합전형은 이제 그 수성구에 있는 학군지 지역 학생들을 아주 유연하게 선발해 주기로 소문난 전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거기는 작년에는 뭐 이 점 팔 등급이 넘어가는 학생들, 학생도 이제 의대를 합격할 정도로 굉장히 이제 좀, 좀 후하게 학생부 내용 중심으로 해서 그 학교의 학업 환경들, 학력 수준을 감안을 해서 이제 학생부를 평가를 하는 그런 대학으로 유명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 전형도 그렇고 지역인재 전형도 그렇고 종합 전형은 굉장히 내신 성적과 관련해서는 좀 유연한 평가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경북대의 특징이라고 하면, 경, 경북대 이제 이 교, 지역 인재 교과든 이제 종합 전형이든 뭐 일반 종합, 지역 종합 할 것 없이 공이 경북대는 또 다른 특징은 뭐냐면 수능 최저가 높아요. 삼합 사인데 과학을 반드시 포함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과학이 두 과목이 반영이 되고 그 평균이 반영이 됩니다. 평균 올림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일, 이 등급을 받으면 아예 이 등급으로 반영이 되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능 최저에 자신이 있는 학생들이 내신이 좀 어중간하다라고 하더라도 경북대 지원해보는 거는 합리적인 뭐 선에서 내가 합격을 기대할 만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영남대학교랑 계명대학교가 있는데, 이 두 대학의 공통 특징은 뭐냐면은 학교의 어떤 그런 인지도, 전국적인 인지도 면에서는 이 두 대학이 대단히 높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 의대라고 보기는 어렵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대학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굉장히 높게 반영을 합니다. 영남대학교는 사 합 오를 반영을 하고요. 계명대학교는 삼 합 삼을 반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대학은 이제 교과 일반 전형에서 내신컷이 좀 다소 밑으로 하락하는 그런 경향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수능에 자신이 있으면서 조금 내신이 좀 여의치 않은 학생이다 라고 하면은 전략적으로 이 두 대학에 지원을 해보는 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대구 카톨릭대학교가 있는데요. 이 대구 카톨릭대학교는 뭐 그냥 무난합니다. 수능이 쉬운 해에는 이제 내신 성적이 한 일 점 일이 정도 선에서 합격선이 나오고요. 교과 전형이. 그리고 수능이 좀 어려운 해에는 일 점 사 등급까지도 떨어지는 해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그 입결을 보고 이제 교과 전형 지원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국대 와이즈 캠퍼스는 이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반영을 할 때 이제 영어를 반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능 최저가 국수 탐을 가지고 삼 합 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수능 최저를 맞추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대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생각보다는 교과 전형의 컷이 많이 내려갑니다. 일 점 사 등급 선까지 내려가는 해도 더러 나오고요. 그리고 종합전형은 참사람이라는 종합전형이 있는데 그 참사람이라는 종합전형은 이제 전국 단위 자사고 학생이나 그리고 광역 자사고 학생들을 굉장히 이제 적극적으로 선발하는 전형이다 라고 뭐 소문이 나 있죠. 근데 최근에 와서는요, 이제 그렇지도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학생들이 지원을 해서 합격을 유연하게 평가를 시켜줬는데, 뽑아봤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이탈하는 경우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조금 이제 내신을 좀 강화된, 강화시킨 그런 결과, 결과들이 나온다라고 하는 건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일 점 오 등급이 넘어가는 학생들까지 선발이 된다라고 하는 것, 그거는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울경 지역인데요. 부울경 지역은 뭐 특-, 대단히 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의대는 없습니다. 여기는 뭐 일단 국립대로서의 두 대학이 있죠. 부산대학교랑 국립 경, 경상국립대학교가 있는데요. 경상국립대는 이제 어차피 이제 교과 전형 중심으로 이제 전형이 이루어지는 대학이기 때문에 특징은 없습니다. 교과 성적 맞춰서 지원할 만하다 싶은 학생들이 지원하면 되고요. 부산대학교는 증원이 되기 전에 이천이십사 학년도까지는 백 퍼센트 전부 지역인재로 선발했던 학교입니다. 전국 단위 모집을 하지를 않아요. 뭐 교과 전형 관련해서는 뭐 내신 성적이 거의 한 일 점 일 정도, 일, 일 정도 선에서 합격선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종합 전형은 조금 유연하게 평가를 하기 때문에 일 점 삼사 정도 되더라도 합격하는 케이스들이 나오기는 해도 그들만의 잔치죠. 부울경 지역 학생들만 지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년도에 이제 이백 명으로 증원이 되면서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이제 전국 단위 모집을 하는 전형이 하나 조그맣게 만들어졌었는데 열두 명 규모, 열두 명 규모, 규모로 만들어졌었죠. 하지만 그 전형이 유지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다시 이제 정원이 이제 원상복구가 됐기 때문에 그건 좀 지켜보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이하게도 이제 부산대학교는 또 논술 전형마저도 지역인재 전형으로 뽑아요. 논술에서도 지역인, 지역의 학생들만 지원하도록 만들었죠. 그 지역에 이제 인구도 많고 또 우수한 자원들도 풍부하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조금 이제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그렇게 이제 폐쇄적으로 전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부산에 있는 동아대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아대학교도 전년도에 백 명으로 증원되기 전에는 백 퍼센트 다 지역인재로만 사십 명을 선발을 했었습니다. 수시는 선발을 했었습니다. 그랬는데 전년도에 이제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이라고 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열 명을 선발을 했었죠. 그 전형이 학종으로 전국 단위 모집으로 신설이 됐었는데 다시 정원이 원상복구가 된다면은 운용을 할지 안 할지는 아직까지는 미지수입니다. 그 동아대학교는 이제 그 부울경 지역의 학생들이라고 하면은 내신이 조금 어중간하게 낮은 수준이라 일 점 오 언저리에 있는 학생이라 하더라도 동아대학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원래는 사 점 오였어요. 근데 사 점 육으로 조금 완화되기는 했지만 그래서 수능 최저가 굉장히 높은 수준이죠. 그죠? 그래서 거기를 한번 지원해봐서 합격을 노려봄직은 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뭐 그런 조금 그 어떤 의대로서 이제 내신 컷에 좀 여유가 있는 조금 낮게 떨어지는 이제 그런 대학이 그 옆에 있는 고신대도 부산에 있습니다. 고신대도 수능, 수능이 좀 어려운 해에는 내신 컷이 교과 전형에서 한 일 점 사 등급 언저리까지도 떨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염두에 두시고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신대학교는 이제 뭐 교과 전형으로만 뭐 학생들을 선발을 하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울산대학교가 있는데요. 이제 울산대학교는 뭐 어쨌든 메이저급에 들어가는 의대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지만 이제 요 대학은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잠재능력 전형이 있는데 그 전형에서는 주로 이제 그 부울경 지역 학생들, 전국 단위 학생들을 놓고 봤을 때 내신 성적이 한, 한, 한 학교에서 학군지 지역에서 한 삼 등 이내에 드는 학생들, 그리고 뭐 그냥 학군, 비학군지 일반고에서는 전교 일 등인 학생들이 지원해야 일 단계를 통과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신 성적을 굉장히 이제 좀 빡빡하게 적용을 하는 그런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지역인재 전형으로 이제 교과도 만들어지고 뭐 종합도 운영이 됐었는데, 근데 지역인재 전형이 이제 올해는 단계별 전형으로 바뀐다라고 하는 그런 변경사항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명으로 이제 정원이 축소가 됐을 때 어떤 식으로 이제 이 전형을 운영할지는 아직까지는 발표가 안 됐기 때문에 거기 확정이 되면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그런 대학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주대가 남았네요. 제주대는 뭐 학생부 교과 전형이 주가 되고요. 종합 전형도 시행이 됐는데 인원이 너무 적죠. 제주대학교는 뭐 아다시피 그 학생부 교과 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삼 합 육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학생 선발에 조금 이제 애로사항이 있겠죠, 그죠? 제주, 제주대로 가려는 학생들이 그렇게 이제 많지는 않다 보니까, 그리고 그 또 지역에 있는 학생들 중에서도 대단히 우수한 학생들은 이제 제주대에 남지 않고 이제 또 밖으로 이제 빠져나오려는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선발에 있어서 좀 쉽지 않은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제주대만의 특색 있는 이제 그 어떤 지원 유인을 제공을 해야 되겠죠. 그걸 제주대가 선택한 게 수능 최저를 완화시킨 겁니다. 의대가 삼합육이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수능 최저가 낮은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신 성적이 한 일 점 공, 일 점 일 초반 정도로 아주 좋은 학생인데 수능이 잘 안 된다. 그럼 제주대 의대를 지원해보는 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전체적으로 빠른 이제 속도로 충청 그리고 이제 호남, 영남 지역의 의대들을 이제 저 뭐 이렇게 개관을 해봤는데, 이렇게 빨리 이제 개관을 하고 끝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은 의대 입시에 큰 지각 변동이 생겼죠, 그죠? 뭐 일단 지금은 뭐 그 정원 문제가 이제 확정이 됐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대학들이 이 수시 요강을 발표하는 것을 보고 다시 한번 정리해서 그때는 의대를 긴 시간 한번 쭉 전국 단위 의대를 다 한번 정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의대 관련된 정리사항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